빵 하나에 19년형을 산 진정한 빵돌이의 이야기, 뮤지컬 레미제라블을 소개합니다. 2015년 이후 8년 만에 돌아온 뮤지컬 레미제라블의 캐스팅이 공개됐습니다. 이번 캐스팅 예상보다 상당히 훌륭한데요. 오늘은 이미 많이들 아실 레미제라블의 스토리부터 이번 2023년 시즌 레미제 캐스팅과 그 비하인드까지 싹 둘러보도록 할게요. 뮤지컬 레미제라블의 스토리는 몇 분으로 요약하기가 어려울 만큼 등장인물이 굉장히 많고 내용이 방대해요. 오늘 영상에선 편의상 캐릭터 소개와 핵심만 쏙쏙 빠르게 살펴볼게요. 빵 훔치다 5년형을 받았지만 탈옥 시도하다 19년형으로 형량 셀프 연장한 장발장은 가석방 이후 신분 세탁하고 시장이 되었습니다. 딸을 위해 몸을 팔다 이른 나이에 죽은 팡틴, 장발장은 그녀의 딸 코제트를 양자로 거두고 코제트는 커서 혁명가 마리우스와 사랑에 빠집니다. 코제트가 어린 시절 맡겨졌던 여관집의 친딸 에포닌은 그런 마리우스를 짝사랑하고요. 수사관 자베르는 신분 세탁한 장발장의 정체를 의심하며 끝까지 그를 뒤쫓습니다. 장발장은 가석방 이후 성당 주교의 도움으로 새 사람이 되었는데 자베르는 사람이 바뀐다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오직 원칙과 정의만이 세상을 구분하는 기준이라 말하는 자베르, 선함을 위해 인간다운 삶을 갈구하는 장발장, 이들의 엇갈리는 정의와 프랑스 민중혁명 속 다양한 인물들이 겪는 사랑, 혁명, 고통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뮤지컬 레미제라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이번 레미제라블의 캐스팅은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훌륭한 배우들이 굉장히 많이 참여합니다. 원작사의 개입이 강하기로 유명한 레미제인 만큼 본토 스타일에 맞게 한 캐릭터당 두 배우만이 캐스팅되었습니다. 먼저 장발장 역으로 민우혁, 최재림님이 오셨는데요. 기존보다 장발장의 나이대가 많이 어려진 듯한 느낌입니다. 일단 민우혁님은 힘이 매우 셌다는 장발장의 설정과 참 잘 어울리는 캐스팅인 것 같아요. 특유의 이글이글하고 열정 넘치는 연기, 노래 스타일이 레미제라는 작품과 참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시즌 혁명대장 앙졸라 역을 통해 대극장 데뷔를 하셨는데 이번 시즌에는 주인공 장발장 역으로 돌아오시니 감회가 참 새로운데요. 이것저것 다 때려잡는 문짝 장발장의 등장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최재림님은 오페라의 유령에 이어 캐머런 맥킨토시의 빅포 중 두 작품을 연달아 공연합니다. 특유의 우직한 느낌이 노예부터 시장까지 올라가는 장발장과 정말 찰떡일 것 같다는 기대가 되고요. 목에서 쇠파이프 뽑아내는 듯한 쨍한 발성과 찌르는 고음, 또 필요할 때마다 시원하게 박박 긁어주는 창법이 저음부터 고음까지 이어지는 미친 난이도의 장발장 넘버들과 만났을 때 어떤 경이로움을 보여줄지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장발장 잡는 자베르 역으로는 김우영, 카이님이 오셨습니다. 열정적인 모습과 정적인 모습이 공존하는 김우영 배우의 자베르는 굉장히 입체적일 것 같고, 우직하고 올곧은 느낌의 카이 배우의 자베르는 굉장히 딱딱하고 융통성이 없을 것 같은데요. 각기 다른 맛의 자베르들이 각기 다른 장발장들과 만들어낼 색다른 케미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딸을 위해 희생하는 팡틴 역으로는 무려 조정은, 리나님이 오셨는데요. 서정적인 캐릭터로는 대체 불가인 조정은님은 초연부터 이번 3연까지 모든 시즌의 팡틴으로 참여하신 만큼 믿고 보는 팡틴, 믿고 듣는 I Dreamed a Dream이 기대가 되고요. 매번 고통받는 캐릭터를 호소력 있게 찢어주시는 리나 배우 또한 뉴 팡틴으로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이외에도 제가 너무나 애정하는 김수하 배우가 너무나 찰떡인 에포닌으로 오셨고, 데스노트 때부터 마음에 품고 있는 류인아 배우는 코제트로 돌아오셨습니다. 이외에 다양한 배역의 신인 배우, 대학로 배우들의 얼굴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번 레미즈를 통해 새로운 스타 배우의 등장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웃는 남자의 저자 빅토르 위고의 장편소설 레미제라블을 원작으로 하는 뮤지컬 레미제라블은 3개월 단기 공연으로 막을 내린 프랑스 뮤지컬 레미제라블을 돈냄새 제대로 맡은 프로듀서 캐메론 맥킨토시가 런던으로 가져와 영어로 번역 후 스케일을 키워 No Replica로 무대에 올려 대박을 친 작품입니다. 레미제라블은 오페라의 유령과 마찬가지로 대사 없이 노래로만 이루어진 sung-through 뮤지컬로 제작되었는데 캐릭터마다 테마 멜로디가 존재해 변태 같은 작곡가의 해석을 음미하는 마성의 매력이 있는 작품이죠. 런던에서 초연을 올린 당시가 1985년인데 한국 초연은 2012년으로 다른 작품들에 비해 초연 시기가 굉장히 늦었어요. 사실 80년대, 90년대 한국은 저작권 개념이 박살나 있어 다양한 라이선스 뮤지컬을 정식 판권 계약 없이 대본과 음악을 말 그대로 훔쳐서 해적판으로 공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레미제라블도 그중 하나였는데 이를 매우 고깝게 본 맥킨토시는 한국이 정식 판권 계약을 시작한 이후에도 한동안 한국의 레미제의 공연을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국의 비공식 초연인 88년도 이후 24년 만인 2012년도에 한국은 처음으로 레미제라블의 공식적인 라이선스 공연을 올리게 됐죠. 우여곡절 끝에 올라온 공연이지만 레미제는 한국에서 대박을 친 적은 없습니다. 레미제는 들어가는 노력과 비용 대비 큰 흥행 성적을 거두지 못했기 때문인지 스타 신인 배우들을 대거 생성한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8년 동안이나 전설 속에 갇혀 있었죠. 사실 저도 한국 버전 레미제라블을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요. 이번 레미제가 꼭 성공해서 오래오래 한국 버전 레미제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걸로 레미제라블 프리뷰는 끝이 났습니다. 그나저나 2023년은 뮤덕들에게 있어 본토에서 핫한 새로운 뮤지컬을 빠르게 들여오는 동시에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지만 한국에서 보기 힘들었던 명작들을 모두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오랫동안 소식이 들리지 않았던 다양한 작품들이 다시 컴백하길 기원하며 이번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레미제가 개막하면 리뷰 영상으로 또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홍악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